자유와 번영을 누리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지난날의 그 몸서리친 전쟁을 되새겨봅니다. 1950년 6월 25일 북한 공산군의 남침으로 인해 저지러진 우리 민족 최대 비극 6.25. 불타는 도시와 허물어진 농촌, 우왕좌왕 피난길에서 갈피를 못 잡던 시민들. 피난길에 버려진 어린이들, 뿔뿔이 흩어진 가족들. 그리고 아까운 목숨들이 파리떼처럼 죽어갔습니다. 그때 우리는 있는 힘을 다해 싸웠지만은 그 당시 우리의 힘은 너무도 약했습니다. 해방 직후 처음 갖게 된 자유민주사회를 즐길 줄은 알았지만은 자유를 지킬 줄은 몰랐었습니다. 그 처참했던 동족상쟁의 비극이 가져다준 폐허에서 우리는 불사조처럼 일어났습니다. 어지럽던 전후의 혼란을 헤치고 1960년대에 들어서자 우리는 힘있는 지도자 박정희 대통령을 맞이해 새나라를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. 두 차례에 걸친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의 성공으로 나라의 살림은 크게 늘어나고 계속되는 경제개발 계획으로 우리는 보다 잘 살 수 있는 터전이 착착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이 평화로운 새나라의 건설 속에서 마음껏 자유를 노래하며 살고 있습니다.